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등비급수의 수렴과 발산에 대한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등비급수의 어, 수렴과 발산을 봤으니까 이제 한번 계산을 직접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등비급수의 수렴하고 발산을 조사하고 수렴하면 그 합을 구해봐라. 어, 이런 문제가 나와 있죠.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일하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 십육분의 일, 마이너스 육십사분의 일 이렇게 가고 있는데 어, 얘가 지금 공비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네요. 자, 그래서 어, 그럼 공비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다 보니까 그럼 얘는 수렴을 하겠죠. 그래서 어, 이거 계산해 보니까 그럼 일 마이너스 어, 아까 공비분의 첫 번째 항이 일이니까 그럼 얘는 사분의 오분의 일 이렇게 되면서 번분수 계산하면 이게 오분의 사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쵸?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해주면 되고요. 자, 이 번 한번 볼까요? 일하고 루트 삼, 삼, 삼 루트 삼 이렇게 되고 있는데 어, 이때는 어떻게 되나요? 공비가 루트 삼이기 때문에 공비가 루트 삼이기 때문에 어 그럼 얘도 공비가 루트 삼이니까 이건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 번째 항이고 유리화를 해야 되겠죠? 자, 유리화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라고 끄덕이시면 안 돼요, 이거는. 왜? 어, 공비가 지금 루트 삼이잖아요. 그지? 공비가 지금 일보다 크기 때문에 아, 공비가 크니까 이거는 발산이야 이러고 끝내야 됩니다. 이 문제는 절대로 이렇게 계산하면 안 돼요. 그리고 뭔가 조금 이상하지 않나요? 어, 얘는 지금 전부 다 양수들을 더하고 있는데 공식대로 해보니까는 음수가 나왔죠? 그래서 뭔가 어, 논리적으로도 맞지 않고요. 그래서 항상 이 공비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은지 꼭 확인하고 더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공비의 절대값이 일보다 크더라도 당장 이 공식에 적용하는 게 어, 뭐, 그, 안 맞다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항상 공비를 먼저 확인하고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자, 아셨죠? 자, 다음에 삼 번 볼게요. 음, 시그마 n을 일부터 무한대까지 이의 n제곱분의 삼의 n 플러스 일제곱인데 어, 이것도 막 이거 지수 정리 막 하고 정리하려고 하지 말고 어, 뭔가 공비를 알아낼 때는 그냥 대입을 한번 해보세요. n에다가 일 한번 넣어보면 이분의 삼 제곱이고요. 그죠? 어, 이러면 어떻게 되나요? 이의 제곱분의 삼의 세제곱 이렇게 나오죠? 어, 등비수열이네. 그죠? 어, 그러면 이게 얼마를 곱해야 돼요? 이 분모가 지수가 하나 늘어나, 어, 늘어나야 되니까 분모에 이가 하나 있어야 되고 분자에도 지금 여기 삼의 제곱에서 삼으로 가려면 분자에도 삼을 하나 곱해야 되겠죠? 어, 이분의 삼이네요. 따라서 이건 어떻게 한다고? 아, 이건 발산이라고요. 그죠?
왜 발산이죠? 공비가 이분의 삼이죠? 일보다 크잖아요. 그지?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걸러내셔야 됩니다. 자, 사 번 문제 볼게요. 어, 시그마 엔 일부터 무한대까지 오의 n제곱분의 사의 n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삼의 n제곱. 이건 이 자리에서 그냥 대입을 하면 안 되고요. 그러면 숫자가 이상하니까 음, 항상 단항식으로, 항상 단항식으로 쪼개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오의 n제곱분의 사의 n제곱 더하기 음, 오의 n제곱분의 여기 마이너스 삼의 n제곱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러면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그 오분의 사의 n제곱 더하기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마이너스 오분의 삼의 n제곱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이 앞에 거는 첫째 항도 오분의 사고 n에다 일 넣으면 오분의 사니까요. 그리고 공비도 오분의 사가 되죠? 그래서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 번째 항 오분의 사가 되는 거고요. 더하기 어, 얘도 보면은 일 마이너스 첫 번째 항이 n에다 일 넣었을 때 아, 공비가, 공비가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죠. 공비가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고 이거 분의 여기다 일 넣었을 때가 첫 번째 항이니까 이때도 여기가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 이 분모는 계산하면 오분의 일 분의 오분의 사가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도 둘이 계산하면은 오분의 팔이 되죠, 분모가. 이거 분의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 되다 보니까 어, 이거 번분수네요. 같은 자리 약분해서 사, 그 다음에 여기도 같은 자리 약분해서 마이너스 팔분의 삼 해서 사가 팔분의 삼십이하고 똑같기 때문에 그럼 팔분의 이십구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어, 항상 공비 잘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분자의 항이 이렇게 덧셈으로 나와 있을 경우에는 항상 단항식으로 이렇게 하나 쪼개서 따로 나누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이제 이 등비급수가 수렴하는 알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돼 있는데, 자, 우리 그 앞에 영상에서도 수렴하는 알값의 범위 좀 조심해야 될 점이 있었죠. 어, 이 오 번 문제 보면은 어, 사 마이너스 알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인데, 이거는 지금 어차피 공비가, 어, 공비하고 첫째 항은 그냥 일인 경우예요. 즉 첫째 항은 숫자이기 때문에 뭐 별로 볼 일이 없고, 지금 여기선 중요한 게 공비다 보니까 이 공비가 어떤 범위? 그렇죠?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범위가 됐어야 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똑같이 사를 빼주고 나면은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뀌고요. 어, 그럼 어떻게 되나요? 여기에서 마이너스 r은 마이너스 오보다 크고 마이너스 삼보다 작으니까 똑같이 마이너스 일 곱하면은 r은 삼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 자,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 구해주면 되고요. 자, 육 번에 보면은 어, 시그마 엔 일부터 무한대까지 x 곱하기 이분의 x 플러스 일의 n 마이너스 일 제곱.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렇죠. 이거는 첫 번째 항이 x고 공비가 이분의 x 플러스 일이에요. 그래서 이때는 따로따로 나눠서 봐야 되는데 <clears throat> 첫 번째, 이 첫 번째 항 x가 영인 경우 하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 공비 이분의 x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이렇게 하나 정도 더 따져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양변에 이를 곱하면 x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이보다 작을 텐데 똑같이 일을 빼주면 어떻게 될까요? x가 그럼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일보다 작겠죠. 자, 그래서 x는 영 또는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이렇게 나올 텐데, 근데 어차피 이 문제에서는 x는 영이 요 안에 포함이 돼 있으니까 이때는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그냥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만약에 범위에 안 들어가 있을 경우에는 그냥 따로 써주면 돼요. 또는 x는 얼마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어, 우리가 기초적인 문제를 몇 가지 풀어봤으니까 어, 이제 문제집에 있는 문제도 한번 쭉 풀어보세요.